자, 적분을 시작합니다. 아, 십 장 여러가지 적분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래 미적분 일에서는 여기 파트가 그냥 부정적분 파트야. 그러니까 부정적분인데 어, 적분도 적분하는 방법, 적분법이라는 게 있다는 거야. 미분법에서 곱의 미분법, 뭐 합성함수의 미분법, 음함수의 미분법, 매개변수 미분법 이런 방법들의 이름이 붙어있듯이 여기도도 적분하는 방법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분법에는 뭐가 있습니까? 적분하는 방법. 뭔가 복잡하니까 복잡한 식을 적분할 때 쓰겠다는 방법 이름까지 붙인 거겠죠. 그죠? 뭐 있습니까? 그러면 치환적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이 복잡하니 말 그대로 치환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자 라는 거. 그러면 또 하나 부분적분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자, 미분은 무려 방법이 여섯 가지입니다. 미분법이라고 붙은 것들이 여섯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다 쉬워요, 사실상은. 근데 적분법은 두 종류밖에 없는데 난이도 따지면 미분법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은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고삼 수준의 뭐 자이스토리 등 수능특강의 등 등등 보시면 어떤 레벨 쓰리의 문제들은 이게 부분적분법을 써야 되나? 치환적분법을 써야 되나? 구별이 잘 안 가요. 혹은 한 문제 내에 둘을 섞어서 쓰기도 해. 이거 썼다가 중간에 또 얘를 썼다가 다시 썼다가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방법은 두 가지나 적용시키는 게 쉽진 않다. 그러면 쎈수학 수준에서 나오는 것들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연습을 해주셔야 나중에 그런 어려운 문제들도 섞어 섞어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것이다 하는 거야. 한번 해보겠다. 기본적인 것부터. 그럼 적분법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부정적분부터 한번 보자고. 그러면 십 다시 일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뭐냐? 자, 거기 xn승 이렇게 돼 있는데요. n제곱, 즉 다항함수요. 다항함수를 적분해보자. 즉 다항함수의 부정적분을 해보자. 부정이라는 게 이미 배웠습니다. 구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죠? 그냥 적분해보자는 이야기. 자, x의 n제곱. 자, 이미 미적분 원에서 배웠단 말이야. n에서 차수를 하나 올린 다음에 그 올린 차수의 역수를 곱해요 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가 붙겠죠. 이해가셨습니까? 이렇게 되더라라는 거야. 다만 미적분 원에서는 요 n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n차항 이러는 n이 자연수 범위에서만 다뤘는데 이제는 이 n이 어떤 범위? 실수 범위라는 거야. n이 무슨 범위다? 실수 범위다 라는 겁니다. 심지어 여기에 루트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해했어요? 분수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어, 이것 중에서 분수인 거 하나 해볼게요. <clears throat> 분수인 거 integral x의 이분의 일승이요.
X의 이분의 일승이 뭔데? 루트 x잖아. 얘가 이거 원래 무리함수라고 부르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는 초월함 쪽에는 이거 다 다항함수의 일종으로 생각하자는 거야. 그냥 무리함수든 분수함수든. 어? 여기 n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x분의 일이잖아. 얘가 어, 그런 것들 다 그냥 다항함수로 그냥 싸그리 그냥 묶어서 생각하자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보죠. 그럼 루트 x를 적분해보자는 건데, 자, 이 상태 루트 x가 돼 있어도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분의 일승이라고. 그럼 똑같이 적용시키면 돼. 얘들아, 이분의 일이니까 하나 올려. 이를 더해. 그러면 이분의 삼이겠죠. 올린 차수 여기에 역수를 곱한다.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겠군요. 거기에 플러스 c. 뭐 c는 그냥 뭐 나중에 붙이시면 되겠죠. 근데 요 식을 잠깐 다시 봅시다. 자, 이분의 삼승이라는 걸 쪼개보세요. 대분수로 바꾸면 삼분의 이에 자, 일과 이분의 일 이렇게 해도 됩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이분의 삼 아니에요? 이해 갔어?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봐. 삼분의 이에 x의 일승. 그렇죠. 그래서 x의 이분의 일승이 뭐야? 루트 x. 아, 됐네. 플러스 c. 왜 많은 예 중에서 예를 들었냐? 얘는 외우세요. 잘 나오는 것들은 외웁니다. 그래서 루트 x를 적분하면 뭐구나? 삼분의 이 x 루트 x. 암기사항입니다. 외우세요. 루트 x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삼분의 이 x 루트 x. 괜찮아? 그러면 함께 외우실 게 있죠. 함께 외웁니다. 자, 봐. 루트 x를 미분할 거야. 그럼 뭐 된다 했어? 이 루트분의 일. 얘들아, 적분 파트가 어려운 이유는 뭐가 있냐면 적분 자체가 어려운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미분 공식하고 적분 공식이 이제 다 들어온 거예요, 머릿속에. 이게 막 뒤죽박죽 섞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혼란스러운 거야. 이게 적분이었나? 이 미분이었나? 이제 혼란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제는 미분, 적분을 함께 외우기 시작해야 돼. 이해하나? 나오면 아, 루트를 미분하면 뭐지? 항상 정리하실 때도 집에서 이 루트분의 일. 아, 루트를 적분하면 뭐지? 삼분의 이 x 루트 x. 삼분의 이. 그러니까는 이제는 두 개를 다 외우시는 거야. 아, 얘를 적분해봐. 그러면서 루트 x를 적분하면 뭐야? 라고 했을 때 적분하면 뭐라고? 삼분의 이 x 루트 x. 이 구조를 기억하시라고. 뭐 c는 안 외워도 돼요. 삼분의 이 x 루트 x. 함께 외웁니다. 됐죠? 아, n이 실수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심지어 니네 이걸 까먹었어. 까먹으면 좀 어떻나? 속도만 좀 뒤떨어질 뿐이지. 그냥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얘가 까먹었어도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 내에 시험은 못 풀 것이다. 시간 싸움 때문에 외우라는 거야. 어.
그럼 모의고사를 위해서는 안 외우셔도 돼요, 사실은. 모의고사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아. 어. 모의고사는 미적 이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수능에. 그지? 미적 이가 시간 잡아먹으면 뭐해? 다른 거에 시간 세이브하면 되는데. 그러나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중간 기말은 차원이 다를 것이다. 미적 이만 나오잖아, 가뜩이는. 풀이도 어려워 죽겠는데. 길어 죽겠는데. 미적 이만 싸그리 다 이십 문제를 내면 그걸 언제 다 푸냐고, 그걸. 얘가 그러니까 외우셔야 돼. 내신을 위해서라도. 자, 좋아. 근데 여기서 n이 실수다 그랬는데 주의하실 게 있어요. 단, 저 n자리에 마이너스 일 들어간 건 이 식을 못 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뭐야? x분의 일. x분의 일은 이렇게 적분을 못해요. 아, 어, 근데 우리가 자, 지금 내가 뭐랬다? x분의 일 적분해보자 라고 했는데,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미분하면 얘죠. 얘 적분하면 얘니까. 자, 생각해. 누굴 미분하면 x분의 일이라고 이미 배웠다. 엘엔엑스. 그래서 엘엔엑스다. 근데 얘들아, 절대값이 붙어도 된다고 배웠던 거 기억나니? 절대값은 사라진다고. 오케이. 그래서 x분의 일 적분하면 뭐가 된다? ln 절대값 x가 된다. ln 절대값 x. 외우셔야 됩니다. 또 나왔네요. 외울 게 또 나왔습니다. x분의 일 적분하면 ln 절대값 x. ln 절대값 x. 됐습니까? 외워주셔야 돼요. 됐다. 이게 두 번째다. 자, 세 번째로 가봅니다. 합성함수의 적분법? 이런 게 있을까? 그래서 없어요. 지금 적분법 이름 중에. 이해하시나요? 합성함수의 적분법 이런 게 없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에프엑스 적분하면 large 에프엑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이해갔어요? 어. 근데 요 괄호 안에 거긴 없는 내용이에요. 자, 괄호 안에 일 차식이 들어갔어. 이거 분명 합성함수지. 속함수가 몇 차? 일 차. 자, 적분이 가능하긴 합니다. 합성함수가. 그러면 속함수가 뭐일 때만? 일 차일 때 한정돼서 적분은 빠르게 할 수 있어. 어? 속함수가 몇 차일 때? 일 차일 때. 어, 그러면 이 차일 때는 안 돼요? 안 돼요. 삼 차일 때도 안 되고 일 차식을 제외한 나머지 어떤 니네가 상상할 수 있는 식이 들어가면 안 돼. 그럼 그건 어떻게 해요? 치환적분법 하는 거야. 그래서 방법이 존재하는 거야. 아, 그래서 속함수가 뭐일 때? 일 차일 때도 원래는 치환적분법 중에 하나야. 그런데 굳이 일 차 정도를 치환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는다는 거지. 왜? 속도가 너무, 뭐 굳이 치환까지 하냐는 거야. 이게 복잡해지라는 거야. 그럼 봐봐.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면 되는 거 아닌가? 나 한번 꼴을 맞춰볼게. 그럼 어떻게 되냐? 봐봐. large F가 있어, 이렇게.
야, 그러면 이거 미분한다고 생각해봐, 니네가. Large F 미분하면, 어, 이건 합성함수 미분법은 있잖아. 그럼 얘 미분하면 이거 small f로 바뀌는 거지, 이렇게. 근데 사실은 속 미분하면 뭐? A. 그럼 여기 A가 곱해져 있어야 되잖아. 얘가? 그럼 자, 내가 뭐 하나 봐봐. A분의 A를 여기다 곱하겠습니다. 그럼 니네 생각해봐. 요거를 미분한다고 생각해봐. 얘 미분하면 이거 small f로 바뀌고, 맞아? 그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누구, 누구 곱하고? 속 미분한 거 A 곱하면 사라져서 얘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이렇게 되더라는 거야. 아, 그럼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봤을 때 봐봐요. 자, 이게 얘가 되는 거를 앞으로 정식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겉적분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뭐라고 부른다? 겉적분. 우리끼리의 용어로 기억을 해보자. 그러면 어 그런 다음에 지금 보세요. 아, 너 속함수 있지? 이럴 때 속함수가 일 차일 때는 된다고. 자, 일 차이를 미분하세요. 속, 속미분하라고. 속미분하면 얼마야? A지. 맞아? 그거에 역수를 곱합니다. 뭐를? 역수를 곱합니다. 이거를 속적분이라고 앞으로 부르겠습니다. 니네가, 니네한테 이제, 야, 속함수 일 차잖아. 어? 합성함수 적분법은 없지만, 자, 적분하자, 겉적분, 그러면 이렇게. 속적분하자, 그러면 속미분해서 뭐 한다? 역수 곱한다. 그래서 속적분 이렇게 기억하자고. 겉적분 곱하기 속적분. 됐어요? 이런 꼴을 기억해라. 됐습니까? 이렇게 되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어, 됐어, 됐어. 그러면 이거 가지고도 한번 해볼까? 봐봐. 얘 말고 다른 거 해볼까? 이거 해볼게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이게 뭐야? N차식으로 보여? N차식인데 원래 이거 x의 n승 이렇게 돼 있는 다항함수에 x자리에 ax 플러스 b를 대입한 속함수가 일 차식인 합성함수 보면 이거 전개하고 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 겉적, 겉적분 그러면 얘를 차수 하나 올리고 올린 차수에 뭐 곱한다? 역수를 곱한다. 이게 겉적분한 겁니다. 됐어요? 그다음 속미분 하세요. 이거 속미분하면 얼마? A, 그거 역수를 곱하세요. 이게 속적분. 자, 실제 이걸 미분해 보시면 얘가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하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괜찮아? 이게 십 다시 이를 설명한 겁니다. 됐죠? 십 다시 이를 하나 설명했어요.
자, 파트가 우선 쭉 정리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대표용을 풀어드리는 식으로 그동안 진행했는데 그렇게 진행하면 여러분들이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하나 풀고 하나 대표용 가고 하나 풀고 하나 대표용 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잘게 잘게 쪼개서 한번 해보죠. 대표용 갈게, 대표용. 십 다시 일. 대표용 일 번으로 가요, 일 번. 자, 풀어볼게. 어, 에프 일을 구하래요. 그럼 에프엑스 구해야 되는 거지? 에프엑스 구하려고 했더니 이걸 적분하래. 이걸 적분하래. 그치? 그럼 이식 그냥 바로 적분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잖아. 그래서 자, 쪼개겠다는 거야. 이렇게 쪼개겠습니다. 얘는 뭐고요? x분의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x. 이거를 적분해보죠. 됐어요? 그래서 x분의 일 적분하면 뭐라고? ln 절대값 x, ln 절대값 계속 같이 해야 돼.
절대값.
그래서 기억이 나. 아, 저렇구나. 눈으로 보는 순간 이제 망하는 거야. 망, 망하는 길만 남다. 같이 따라하고 이렇게 계속 해야지 그나마 기억이 난다. 그나마. 얘 적, 얘 적분해 그냥. 다음 함수 뭐야? 이분의 일 x 제곱. 여기 c가 붙겠죠? 아, 이게 뭐구나? 에프엑스구나. 근데 c를 해결하고 여기 줬죠? 해결하신 후에 일 넣으시면 됩니다. 어, 계산은 너희가 하시고요. 자, 이제 십 다시 이로 갑니다. 개념. 자, 지수함수의 부정적분이라고 되어 있는 것 좀 볼게요. 음, 간단해요, 이거는. 첫 번째, integral. 자, e의 x제곱. 자, exponential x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봐봐요. 자, 얘를 미분하면 뭐였죠? 자기 자신이었나? 당연히 적분해도 자기 자신이에요. 어렵지 않지? 아, 얘는 미분해도 자기 자신, 적분해도 자기 자신. 그러니까 너무 간단하다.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자, 자, 밑이 이가 아니라 a였어. 그러면 미분한 뭐였지?
V의
그치, 자기 자신이 되고 뒤에다가 엘엔에이를 곱한다 이랬어. 맞아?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 라고 했을 때, 자 보세요. 자기 자신 그대로인데요. 미분할 때는 엘엔에이를 얘한테 곱했잖아요. 이제 엘엔에이로 나누세요. 즉 분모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그래야 돼. 왜? 얘 미분해봐. 얘 미분하면 이건 그냥 상수지. 에이엑스는 미분하면 뭐라 했어? 에이엑스는 엘엔에이니까 엘엔에이가 어떻게 돼? 사라지면서 얘가 되는 거 이제 얘가? 그럼 이제 외우셔야지. 아, 얘는 미분하면 엘엔에이가 옆에 붙고, 아, 적분하면 엘엔에이가 분모 쪽에 붙는구나. 구별해서 기억하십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럼 세 번째. 자, A에 예를 들어서 bx 플러스 c 있다고 쳐. 오케이? 물론 여러분들이 이게 뭐야? 합성함수잖아. 그럼 합성함수 미분법 하면서 어떻게 미분하세요? 그러면 겉미분하면 얘는 이렇게 되면서 여기 뭐가 붙고, 그 다음에 속미분하면 얼마? B. 이렇게 붙는 거였죠? 됐어? 자, 이건 합성함수야. 속함수가 몇 차야? 일 차니까 그냥 적분이 가능해. 자, 합니다. 외우는 거 아니고요. 그냥 하는 거예요. 겉적분하면 뭐야? 겉적분하면 자기 자신. 근데 엘엔에이가 어디 붙는다고? 여기까지 겉적분한 거야. 그러다 곱하기 속적분할 거야. 속미분 얼마? B. 그거에 뭘 곱한다? 역수를 곱합니다. 되셨습니까? 간단하지? 지수함수까지 간단하다. 이게 뭐 어렵지 않다. 관련된 문제를 풀어가죠. 대표형 이 번과 삼 번이네요. 넘어가요. <laughs> 자, 에프 일의 값을 구해봐라. 그러면 에프엑스를 알아야지 에프 일의 값을 구하지. 맞아? 어, 해보자. 해보려고. 아우, 적분하려고 하는데 분수꼴이에요. 그쵸? 뭐 저걸 어떻게 적분하냐고. 그래서 우리 간단히 할 텐데, 아, 봤더니 다행히 얘가 인수분해 되는 거를 보이세요? 앞에 일의 제곱, 이엑스 제곱, 제곱의 차니까 합차. 합차해서 이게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됩니까? 합, 차 됐어요? 그럼 약분 됩니까?
ln x 아니에요?
어? 아, ln 이 엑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약분 되죠? 이거랑 이거랑. 그럼 뭐만 남어? 이렇게만 남네? 일 적분하면 뭐고?
X
아, 얘는 적분하면 자기 자신이라고 했죠? 플러스 c 이렇게 붙네요. 에프엑스가요. 됐죠? 여기다 영 넣으시면 일, 이거 이용해서 적분상수 구하시고요. 일 대입하세요. 나오겠죠? 똑같아, 패턴은. 에프 이 구하래. 뭐 이거 적분한 다음에 넣으면 되지. 그치? 자꾸 적분하는 연습을 하자고. 적분해 볼 텐데 그냥 바로 적분은 좀 힘들고. 이 분자 좀 봐봐. 분자가 이게 이의 x승의 세제곱 빼기 일의 세제곱 이렇게 보여야 되겠다? 아, 그 인수분해 되네? 세제곱이 차니까. 그래서 너네한테 되기를 이게 이렇게 하나 인수. 뒤에 불러.
사 엑스
그렇지. 앞에 거의 제곱 사 엑스승. 그 다음.
플러스 이
그렇지. 앞뒤 곱한 다음에 부호 바꾼 거. 또 하나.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 그지? 자, 그럼 약분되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아, 그럼 남는 것만 봤더니 사 엑스승하고 이 엑스승하고 일. 이렇게 세 개 남네요. 그래요. 자, 적분해 봅시다. 얘 적분하면 뭐라고?
ln 사분의 사 엑스.
ln 사분의 사 엑스승, ln 사분의 사 엑스승, 얘는 ln 이분의 이 엑스승, 일은 x, 그러면 더하기 c, c는 얘로 해결해. 그럼 끝이. 됐죠? 음. 됐나요?